초등학생 유괴 시도 경찰은 오해라더니 20대 3명 검거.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자, 여러분 오늘 진짜 믿기 힘든 사건이 터졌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서대문구 초등학교 앞에서 유괴 시도가 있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경찰은 뭐라 그랬죠? 유괴 정황은 없다. 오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어요. 근데요, 이게 웬걸? 오늘 공식적으로 20대 남성 3명이 실제로 유괴 시도를 했다가 붙잡혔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놈들은 지난달 28일 서대문구 홍은동 초등학교 근처에서 애들한테 접근해서 귀엽다, 집에 데려다 줄게, 이런 소름 끼치는 말로 유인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이가 바로 빠져나와서 미수로 끝났지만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리고 범행에 쓰인 차량? 쥐색 소렌토. 이 차를 추적해서 결국 20대 3명을 모두 검거했습니다. 심지어 수사하는 과정에서 추가 범행 정황도 2건이나 더 나왔다고 하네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서 학교 측에서는 이미 가정통신문까지 보내서 학부모들에게 유괴 시도 의심 정황이 있으니 주의하라 경고했거든요. 그런데 경찰은 아무 일 없다, 유괴는 없었다고 발표했단 말이죠. 이틀 만에 입장을 바꿔서 이제 와서 잡아놓고 뭐라 합니까? 최초 신고 당시 차량 제보가 달라서 범행 여부 확인이 안 됐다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이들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이렇게 허술하게 대처해도 되는 겁니까? 분명히 말합니다. 아이들을 지키는 일에는 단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 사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찰의 늑장 대응 그리고 없다고 했다가 이틀 만에 뒤집힌 말. 저는 솔직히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아이들 안전보다 중요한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런 사건은 절대 다시 일어나선 안 됩니다.